논어 백칠십이 번째 시간 자장 십 장에서 십이 장까지 보겠습니다. 십 장입니다. 자하왈 군자 신이후 로기민이니 미신즉 이위 력이야라 하고 신이후 간이니 미신즉 이위 방기야라 하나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군자는 믿음을 준 이후에 아니면 믿음을 받은 다음에 백성들을 수고롭게 부리란 말이죠. 수고롭게 할 것이니 신뢰를 주지 않으면 자기들을 괴롭힌다, 들볶는다 라고 생각할 것이다. 믿음을 받은 이후에 신뢰를 얻은 다음에 간언을 해야 될 것이니 신뢰를 얻지 못하면 자기를 비난한다고, 헐뜯는다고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의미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당연히 신, 이 신이 중심어죠. 신. 아, 신을 얻은 다음에 뭐 어떤 일을 하라, 뭐 행동하라 그런 뜻인데, 어, 그래서 이 얻은 다음에 행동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불욕속, 서둘지 말아라, 속 빠르게 뭐를 하려고 그러지 말아라 라는 뜻으로 이제 읽기도 하죠. 아, 공직을 얻으면, 그 관직을 얻게 되면 어, 신을 얻기까지 서두르지 말라, 뭐 그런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신을 얻는 대상이 첫 번째는 백성이고 뒤에는 이제 왕, 임금인데, 어, 백성과 임금 사이에서 백성을 우선으로 뒀다는 게 이 글의 참 독특한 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십일 장입니다. 자하왈 대덕 불류한이면 소덕 출입이라도 가야니라. 자하가 말하였다. 큰 덕에서 큰 덕이 한계를 넘지 않으면 어, 작은 덕은 들락거려도 괜찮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주자는 이 대덕하고 이 소덕을 대절, 대절, 절개 정도로 본 거죠. 대절과 소절로 봐서, 반대된 소절로 봐서 대덕에 큰 덕에 문제가 없으면 법도, 한 법도를 넘지 않으면 작은 절개는 뭐 도리에 부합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뭐 약간의 그, 그 융통성 있는 뜻으로 읽었죠. 근데 고주는 두 개를 완전히 분리시켜 조건절로 보지 않고 이거를 A 단락, B 단락 이렇게 잘라서 대덕지인은, 대덕을 갖춘 사람은 행하는 모든 것이 법도를 넘지 않고, 소덕지인은, 대덕보다 작은 이 소덕지인은 이 대덕보다 못하기 때문에 법칙을 넘지 않을 수 없지만, 출입, 법칙을 넘지 않을 수 없지만 인에 들어와서 법칙을 지킨다. 아, 그러니까 괜찮다. 뭐 이런 의미로 봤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모든 걸 다 갖추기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 이 괜찮다라고 말했다는 해석이죠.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이 상서에는 이 소덕도 어겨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공자 시대에 와서는 이게 의미가 약간 변화가 생긴 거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공자가 관중의 행동을 두고 우리 헌문 십사 편에서 보면 이 제자와 문답한 데가 있는데, 제자들은 얘기를 하죠. 관중이 자기가 섬기던 공자 규가 죽었을 때 같이 죽지 않았다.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비판을 했는데, 그때 공자는 관중을 높이 평가를 했죠. 관중은 대덕을 이루었기 때문에 소덕의 문제가 좀 있지만 그래도 괜찮다고 얘기했던 거죠. 그것에 대한 일종의 그 추상적인 개념적인 표현이라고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나라 때 가면 대덕은 경, 큰 원칙, 소덕은 권, 권이라고 해서 말이 약간 변화가 생기면서 어, 대덕의 문제가 없으면, 경의 문제가 없으면 권도, 임시 방편, 상황에 맞춰 대비하는 능력, 이거는 실행 권도에 맞게 행동을 하는 건 괜찮다라는 걸로 이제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게 다시 송나라 때 가면은 좀 엄격해져서 한나라 때 원칙에 대한 재검토가 이루어져서 경에 대한 강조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약간의 이 대덕과 소덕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있고 이것을 풀이하는 방식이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대별 추이를 보는 것 중요합니다. 다만 공자는 그 관중에 의해서 보듯 이 대덕과 소덕을 이렇게 완전히 분리되거나 아니면 별개의 문제로 보지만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십이 장입니다. 자유왈 자하지 문인 소자 당 쇠소 응대 진퇴즉 가의언이와 억 말야라 본지즉 무하니 여지하오. 자하 문지왈 희라 언유과이로다. 군자지도 숙선전언하며 숙후권언이리요. 비저 초목헌대 구이별의니 군자지도 언가 무야리요. 유시유졸다는 기유 성인언저.
자유가 말하였다. 자하의 문인 가운데 그 어린 학생들은 물 뿌리고 청소하며 손님이 오면 대답하고 응답하고 대답하며 나아가고 물러난 일을 당해서는 그런 일을 할 때에는 괜찮다. 하지만 말단의 일이다. 근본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아무것도 없으니 어찌하겠는가. 한탄하는 얘기죠. 자하가 이 말을 듣고 말하였다. 아, 언유, 언유는 자유입니다. 자유가 잘못하는구나. 군자의 도는 어떤 것을 먼저 전하고 어떤 것을 나중에 해서 게을리할 수 있겠는가. 초목의 비유를 하자면 구획을 나누어서 구분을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군자지 도를 어떻게 속일 수가 있겠는가. 처음이 있고 끝이 있는 것은 아마도 성일, 성인뿐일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예, 제자 사이 약간의 견해의 차이가 이제 생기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자유 같은 경우는 말보다 본, 본지즉 무라 그랬으니까 말보다는 이 근본을 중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쇠소응대 진퇴와 같은 작은 예절이나 실천을 몰라서가 아니라 본이라고 하는 예절을 있게 한 소이현, 근본 그 형이상학적인 거를 강조했던 거죠. 그 소이현을. 여기에 자하는 반론을 제기하죠. 자하에게는 교육 방법이 아주 중요합니다. 무엇을 먼저 하고 무엇을 나중에 할 것인가. 선후의 문제이지 본말의 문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말을 가르쳐도 근본은 그와 함께 서서히 해나간다는 인식이 여기 있는 거죠. 초목이 종류와 크기가 다르듯이 종류별로 나누고 구분해 가르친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당연히 전제가 따라오는데, 학생들은 그 배움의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학생들의 깊이와 정도에 맞추어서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어, 그것을 무시하고 준비가 안 된 사람에게, 아니면은 불가능, 아직은 불가능한 사람한테 형이상학적인 걸 가르치면 학생을 무, 속인다는 말이죠. 그래서 군자 지도는 그러니까 군자가 학문하는 방법 정도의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큰 의미에서 궁극적인 도를 가리키기도 하지만, 아, 자하나 자유는 교육 방법이 달랐습니다. 강조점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둘 사이의 차이는 분명한 것 같아요. 우열의 문제는 절대 아닙니다.
시종여, 그러니까 시종여일하게 그 학생들을 가리킨 건 선생님이라고 말하는데, 그 선생님을 얘기할 때 벌써 성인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아마 공자를 가리키는 말일 텐데, 이 성인이란 말이 이게 사후에 벌써 나오는 걸 보면 음, 공자에 대한 어떤 작업이 그 신화 작업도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 백칠십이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